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농촌브라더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영상 시작합니다.
창고에서 볍씨를 가져왔습니다. 수확해와서 말려놓아진 볍씨를 에어프라이기에 돌려보겠습니다. 이 작은 볍씨들이 귀엽게 탄생하는 모습 봐볼까요? 에어프라이기에 팝콘이라는 기능이 있네요. 5분 정도면 완성됩니다. 4분을 거슬러 톡톡 터지는 볍씨들. 껍질과 뒤섞여 있네요. 볍씨로 만든 귀엽고 작은 볍씨 팝콘 드셔보셨어요? 너무 작고 귀여워서 먹기 아깝네요. 여기에 좀 더 보완해서 돌리면 더 맛있는 볍씨 팝콘이 될 것 같습니다. 고소한 볍씨 팝콘 완성했습니다.